This match will get red hot. Now go!
안녕하세요, 조디입니다. 오늘 그동안 예고드렸던 기쁜 소식을 전해드리는 그런 날이에요. 바로 프라이머 특집! 윤광, 촉촉, 보송 이렇게 세 가지 피부 표현에 어울리는 프라이머를 소개드리려고 해요. 바로 짜잔! 저의 첫 콜라보 제품인 조디의 웨어러블 에디션 코드 프라이머 미니 키트 제품이에요. 총 3가지의 프라이머로 볼륨 광채를 연출할 수 있는 루미에르 프라이머, 가볍고 촉촉한 표현을 도와주는 하이드로 프라이머, 보송하고 실키한 표현을 도와주는 픽스온 프라이머까지 이렇게 총 3가지 제품이에요. 각각의 제품별로 프라이머 표현에 맞는 피부 표현법부터 메이크업 룩까지 그럼 한번 만나볼게요. 시작! 조디의 웨어러블 에디션 코드 글로컬러 프라이머 미니 키트는 이번 한정판 제품으로 3가지의 프라이머를 미니 사이즈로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그런 특별한 한정판 에디션이에요. 짜잔! 이렇게 귀염 뿜뿜한 미니 사이즈로 루미에르, 하이드로, 픽스온 이렇게 3가지 종류예요. 루미에르는 광채, 하이드로는 물광, 픽스온은 실키한 표현이 가능해서 이 세트 하나만으로도 팔색조의 베이스 연출을 자유자재로 도와주는 그런 꿀템입니다. 패키지는 이렇게 홀로그램 박스에 여기 제 로고도 뿅 나타나 있고 여기 제 얼굴도 이렇게 <laughs> 아무튼 이 세 가지 제품은 데일리로 다양하고 웨어러블한 베이스 표현을 도와주는 제품인데요. 그럼 본격적으로 제품별로 각각 좀 더 자세한 설명 시작해볼게요.
먼저 가을에 잘 어울리는 촉촉하고 환한 광채 피부 표현법을 소개할게요. 미니키트 3종 중에 루미에르 프라이머를 사용해줄 건데요. 이 프라이머는 화사한 레드빛과 건강한 블루빛의 펄감이 화사한 반사판 효과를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. 얼굴에 조명이 탁 켜진 듯한 효과를 주는데 파데랑 1대1로 섞어서 사용해도 좋더라고요. 저는 이 프라이머랑 새롭게 출시된 루미에르 메탈 쿠션과 함께 사용해줬더니 조합이 좋아서 더 고급스럽고 화사한 피부 표현이 가능하더라고요. 전체적으로 피부에 조명이 탁 켜진 듯 반톤 정도 밝아지면서 정리된 피부톤으로 화사하고 웨어러블한 메이크업에 함께 응용할 수 있답니다.
그 다음 쫀쫀하고 촉촉한 피부 표현을 해볼게요. 피부에 파데가 찹 달라붙듯 쫀쫀한 피부 표현을 위해서 이 키트 속에 있는 하이드로 프라이머를 사용해볼게요. 제형 자체가 수분감이 차르르 느껴지는 텍스처로 어떤 파데든 정말 찹 달라붙게끔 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소량으로도 얇게 펴발리고 특히 각질이 쉽게 들뜨는 콧볼이나 입술 주변에 더 꼼꼼하게 터치해줘도 좋아요. 화장이 들뜨지 않기 위해선 기초를 꼼꼼히 다져주는 것도 좋지만 기초부터 선 케어, 베이스까지 유분기가 쌓이고 쌓이다 보면 화장이 쉽게 무너질 수 있거든요. 때문에 좀 더 윤기 돌고 쫀쫀한 피부 표현을 위해선 기초는 가볍게 마무리하고 이런 프라이머를 발라주면 훨씬 러블리하고 생기발랄한 피부 표현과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실키하고 보송한 피부 표현을 위한 룩을 구성해볼게요. 마지막으로 소개드릴 제품은 바로 요 픽스온 프라이머입니다. 보송한 피부 표현으로 무너짐 없이 지속력을 함께 더해주는 제품인데요. 이 제품은 발림성부터 마무리감까지 너무 매트하게만 잡아주는 느낌이 아니어서 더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. 적당히 유분감을 잡아주며 모공 커버를 도와줘서 지성 피부이신 분들에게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모공이 도드라지는 나비존 부위에는 필수적으로 사용하고 있어요. 제형은 로션처럼 마일드한 느낌으로 피부가 파데를 딱 끌어당기는 듯한 느낌으로 베이스의 밀착력을 도와줘요. 또 매트한 파데가 이 프라이머와 함께 사용하면 훨씬 더 깔끔하고 정돈된 피부 표현이 가능하게 해주더라고요. 레드 립의 계절이 다가오면서 보송하고 깔끔한 피부 표현과 함께 지속력 좋고 오래오래 예쁜 메이크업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제품입니다.
그럼 여기까지 피부 타입과 표현에 맞는 3가지의 프라이머와 3가지의 메이크업 룩까지 조디의 웨어러블 에디션 코드 글로컬러 프라이머 미니키트 제품을 만나봤는데요. 이 알차고 활용도 높은 미니키트 3종으로 매일매일 즐겁고 색다른 메이크업 함께 하셨으면 좋겠어요. 프라이머 하나만으로도 메이크업 룩에 맞는 다양한 피부 표현을 할 수 있다는 점, 그리고 미니 세트 구성으로 3가지의 프라이머를 한 번에 만날 수 있는 이 키트는 올리브영에서 함께 만나보세요. 그럼 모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많이 사랑해주세요. 안녕!